자녀를 위한 기도 17번째 날 제목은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24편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은 우리 자녀가 이 땅에서 거룩함과 정결함을 사모하며 살아가기를 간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기도하기는 우리 아이로 하여금 하나님의 법을 존중하고 경외하게 도와주셔서 그 법이 자신의 유익을 위하여 있는 것임을 알게 하옵소서. 세상이 아무리 하나님의 법도를 떠나 자유라는 이름으로 죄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법을 순종할 때 진정한 축복과 평안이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이의 마음에 주님의 법을 가르쳐 주사 죄의 유혹에 끌리지 않게 하옵소서. 부모된 제가 어린 아이로 장성한 자녀에 이르기까지 주님의 법을 가르쳐 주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옵소서. 악과 부정과 거룩하지 못한 것은 모양이라도 버리게 하시며 무엇이든지 정결하고 무엇이든지 거룩한 것을 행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기는 아이의 마음속에 주님께서 좌정해 주옵소서. 거룩하고 정결한 것을 능히 알고 행하게 하옵소서. 거룩과 정결의 능력이 자기 자신에서 나오지 않음을 알아 날마다 성령의 능력을 사모하여 바라보게 하옵소서. 거룩한 마음을 주시고 정결하고자 하는 깊은 갈망이 아이가 하는 모든 일에 드러나게 하옵소서. 10대의 요셉처럼 어느 곳에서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인식하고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장성한 자녀들의 삶의 현장에도 주님께서 간섭하셔서 거룩하고 정결하지 않은 것에는 손을 대지도 먹지도 함께하지도 않게 하옵소서.
부정한 세상 친구들을 차단시켜 주시고 대학과 직장생활 속에서도 거룩한 삶을 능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상이 아무리 비난하고 외면하여도 주님의 마음으로 끝까지 기쁨으로 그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자녀가 거룩과 정결이 진짜 능력임을 깨달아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